안녕하세요. 지금까지 여섯 줄 공연 잘 보셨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쉽게도 저희 다음 무대가 이번 가을 정기 공연의 마지막 무대인데요. 다음 무대는 저희 여섯 줄 동아리의 메인 학번들이 준비한 중창 여자친구의 바이라는 노래입니다. 저는 지도를, 이 노래 지도를 맡은 일팔 학번 이동윤이라 하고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동아리 여섯 줄은 이제 일 학년, 이 학년이 주로 활동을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동아리의 이 학년들은 메인 학번이라고 불리면서 이제 동아리 운영이라든지 공연 준비라든지 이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과정들이 이 학년 친구들에게는 여느 동아리 못지않게 힘든데요. 이제 그 과정들 그리고 그 기간을 함께해온 이 메인들이 하나의 추억을 쌓기 위해서 준비한 무대가 바로 이 메인 중창 여자친구의 바이입니다. 그래서 이 노래 제목처럼 이 무대를 마지막으로 저희 메인들은 동아리와 작별을 할 텐데요. 그동안 다들 동아리를 하면서 이제 각자만의 사정들로 되게 힘들었을 텐데 이제 만약에 앞에 이 친구들의 지인분들이 계시다면 이 친구들에게 공연 후에 그동안 동아리 한다고 수고 많았다고 한마디씩 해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다들 마지막이라 마음이 되게 싱숭생숭할 텐데 그래도 이 친구들 너무 다 좋은 사람들이라서 이제 저희들의 인연만큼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생각하고요. 이제 저희 인연이 되게 오래오래 가라고 다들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끝으로 노래 가사가 참 예쁘니까 이제 노래 분위기와 함께 가사에 좀 집중해 주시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이 학기 남은 한 달 모두 잘 보내셨으면 하겠, 이제 보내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한마디만 하고 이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수고했어. 감사합니다.